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이 번개열차 출발할게요. 오늘 번개열차는요 모듬 세트 출발하는데요. 야, 역시 모듬은 올려놓으면 여러분 주문이 진짜 계속 추가가 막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얘들은. 얘 지금 육 종을 담으면서 제가 요런 지금 봐봐요. 수정마리아 이렇게 예쁜 애가 그냥 하나가 지금 밭에서 뽑아가지고 그대로 대품 사이즈가 들어가 있고, 여기도 지금 뽀글이가 사두짜리가 너무 예뻐요. 아우, 금 봐요. 금빛깔이 요렇게 예쁜 아이들 집어넣고, 또 엘크도 또 들어가 있어요. 꽃도 엘크 들어가 있네요. 근데 얘는 제가 그냥 서비스처럼 놓았는데 얘가 에보니 백금이었단 말이에요. 에보니 백금. 여기는 이렇게 금이 있어. 근데 이제 요거 커팅하면은 요 뒤에 건 지저분한 건 제가 떼드릴게요. 요거 에보니 백금 그냥 서비스처럼 넣어드리는 거니까 금이 보여서 삼 두짜리라서 그냥 서비스니까 요거는 여기 입장 기스난 건 여러분들 그냥 이해하시면 돼요. 그냥 드리는 거니까. 자, 요렇게 큰 아이로 큼직큼직한 아이 철화랑 다 같이 해서 환엽 마리아 금 있는 아이까지 다 넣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총 얘들은 둘, 넷, 여섯, 일곱 개 들어가 있네. 얘 아이 택비 포함해서 요거는 삼만 원, 무료 배송 삼만 원 진행하니까요 여러분. 요 아이 놓치지 마시고요. 십육 번 아이 삼만 원에 찜 들어오세요. 십칠 번입니다 여러분. 자, 십칠 번도요 이렇게 멋진 엘크 지금 들어가 있고요. 여기 수정 들어가 있습니다. 뽀글이 지금 한 개씩 다 넣었어요. 뽀글이 넣고 얘는 종자가 너무 예쁜 애라서 지금 한번 넣어봤어요. 얘가 금이 이렇게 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넣어봤고, 얘 지금 여기는 또 창원마리아가 들어갔네요. 창원마리아에 엘크 쌩얼까지 들어갔어요. 이야, 이 구성 너무 좋다. 이렇게 전체 해가지고 얼마? 요 아이 지금 삼만 원에 무료 배송 진행합니다 여러분. 자, 번개열차 빨리 타세요. 금방 나갈 것 같아요. 십칠 번 삼만 원입니다. 십팔 번입니다. 자, 십팔 번 번개열차에도 지금 엘크 지금 들어가 있고요. 엘크랑 이렇게 율마리아 쌍두, 얘도 지금 율마리아 철화, 이렇게 예쁜 마리아. 와, 얼굴 너무 예쁘잖아요. 얘 봐요. 얼굴 예쁜 애들만 지금 여기는 뭐 집합돼 있네. 얘는 먼디 환엽 같네. 자, 요렇게 여러분 진짜 입문하시는 분들 너무 좋지 않아요? 입문하시는 분들도 좋고 킵하시는 분들은 요런 아이를 하나하나씩 낱개로 지금 화분에 담으세요. 낱개로. 낱개로 화분에 담으면 애들이 얼굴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럼 요런, 요런 아이들을 낱개로 판매하시는 거예요. 판매하시라고 착한 가격에 보내드리니까요. 요렇게 해서 지금 칠 종에 삼만 원 무료 배송이면 여러분 앉아서 진짜 편안하게 예쁜 아이들 받는 거니까요. 요 아이들 오늘 삼만 원에 빨리 들어오세요. 여러분 십구 번인데요. 자, 십구 번도 지금 꽃 딸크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율마리아 철화, 철화 예쁜 아이 들어가 있고, 이거 요 아이도 지금 금방 뽑았는데 유래에서 나왔는 아이 쌩얼 이렇게 큰 아이에 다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들어가 있고, 얘는 여기 반땡이 들어가 있고, 환연 마리아 들어가 있고요. 얘도 지금 마리아 깐데 들어가 있고, 얘가 지금 몰겐인데 큰 펄이 약간 보여요. 얘가 자구도 지금 밑에 있고, 애들이 심상치 않네요 다들. 자, 요렇게 해서 전체 풀 세팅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삼만 원 무료 배송이면 너무 괜찮을 거예요. 여러분 받으시면. 자, 빨리 들어오셔요. 거의 또 추가 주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요 아이들은. 추가 주문 들어오시면 또 바로 받을게요. 자, 요 아이 지금 삼만 원에 무료 배송 오늘 수담에서 진행합니다. 어서 들어오세요.